자, 미적의 이백십일 페이지 맞습니까? 맞겠죠?
이백십이요.
이백십. 시각에 대한 변화율, 뭐 부피, 길이 뭐 이런 것들 나올 텐데, 이거는 나중에 활용 도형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음, 여러분 좀 괴롭힐 만한 내용일 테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뭘 배웠냐 그러면 수직선에서 위치와 속도와 가속도 이런 걸 배웠죠. 그걸 다르게 표현해 보면 길이에 대한 변화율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부분에 대해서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원점을 중심으로 할 때 이 x라는 시간에 대한 위치가 요렇게 갔다 길이가 여기까지 되었다가 길이가 줄었다가 길이가 다시 늘어났다가 이렇게도 받아들일 수 있는 거니까 길이의 변화율을 우리는 미분을 해서 찾아보았었던 거고, 자, 그렇다면 어, 하나씩 읽어볼게요. 시간에 대해서 함수가 만약에 주어져 있다. 이것은 시간을 대입을 했을 때 어떤 t라는 값을 대입을 했을 때 그 y는 위치일 수도 있고 부피일 수도 있고 넓이일 수도 있는 어떤 함수 형태를 띠고 있겠죠. 그렇다면 y, 길이 또는 넓이 또는 부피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화율을 가질까 하는 결론은 미분을 해보면 된다라는 거죠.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넓이, 길이, 부피 이런 것들의 y 값이 얼마만큼 변하느냐에서 그 시간을 굉장히 작게 만들어준다. 이게 바로 미분계수 도함수의 정의니까요. 그렇게 해서 f' 미분을 하면 변화율이 된다. 이 f가 길이든 넓이든 부피든 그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배운 거 접목해 보면 한 번 더 미분을 하면
또
가속도를 알 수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함수가 뭐로 주어져 있는가에 따라서 뭐 문제 풀어보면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만 문제는 식을 세우는 게 좀 쉽지는 않죠. 이 L이라는 것을 S라는 것을 V라는 것을 표현을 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고, 그 다음 과정은 오히려 쉽습니다. 미분해서 이게 뭐 영이 되도록 해서 최대 최소를 찾는다. 영이 되도록 최대 최소, 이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닌데 이제 식 세우는 게 우리가 그림에서 뭔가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좀 익숙해지면 괜찮은 거겠죠. 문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러분 학교 시험에 이 활용 문제가 나온다면 가장 가능성 높은 것은 그림자 문제일 겁니다.
피라미드.
피라미드는, 피라미드는 아닐 거고.
아니 말고. <laughs> 말고 요랬거든. 저 아니
아, 그 던지지 마라.
자, 이거 뭐 칼라인데 반전을 해서 좀 색깔이 반대로 보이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올 가능성은 솔직히 오십 퍼센트 이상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반드시 나온다고 좀 인지를 해주세요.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키가 일 점 육인 윤서가 높이 사 미터인 가로등 바로 밑에서 출발해서 일직선으로 삼 미터 per sec 속도로 걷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 지금 t초 후의 상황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보면 가장 먼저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서부터 이, 이 친구가 걸어간 거리를 어떻게 표현할 건가. 삼 미터 per 초입니다. 일 초 후에 삼이 되고요. 이 초 후에 육이 되니까 t로 표현을 해야 되니까 이 길이는 삼 티라고 표현하는 데는 하등 문제가 없는 거잖아.
삼 엑스 삼 티 삼 티.
맞죠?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다가 삼각형의 닮은 꼴, 여기는 사가 되고, 질문은 항상 두 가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읽어봅시다. 그림자의 앞끝이 움직이는 속도라고 합니다. 얘의 속도를 물어보죠. 이 친구가 걸어가게 되면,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 친구가 여기까지 걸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기서부터 빛이 이렇게 되어서 요 끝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면 일 초가, 지금 이 그림인 상황에서 일 초가 지나서 이 친구가 여기를 가게 된다 그러면 그림자는 여기서부터 이까지 가게 되죠.
네.
그럼 이건 초당 어떤 속도가 존재할 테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뭡니까? 그림자 길이에 대한 이야기죠. 여기는 빛이 바로 오기 때문에 여긴 그림자가 없는데 그림자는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현재 상황에서 그림자거든요. 근데 이 친구 여기를 걸어가면 그림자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렇게 변합니다. 이 길이가 요게 이렇게 되는 그 변화되는 부분을 식으로 표현을 해서 길이에 대한 변화율을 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질문은 항상 두 가지입니다. 끝점을 물어볼 건지 그림자를 물어볼 건지. 근데 둘은 딱 식 한 줄 차이기 때문에 같은 뭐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책에서 보면 음, 미지수를 L, X는 표현을 했고요. 자, 파란색 말고 이 노란색 위주로 한번 봐주세요. 자, 이 부분은 삼 티가 된다. 그러면 어, 여러분 입장에서 이 전체를, 전체를 책에서는 y라고 두었으니까 우리도 y라고 한번 둬볼까요? 그럼 여기는 y 마이너스 삼 티. 자, 닮은 비를 한번 써봅시다. 사 대 전체는 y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작은 삼각형 일 점 육 대 이거 정리하면 y에 대한 식이 t만으로 나올 거 아니야? 자, 외항 내항 안에 거 먼저 일 점 육 y는 곱하면서 바로 전개합시다. 사 와이에 마이너스에 십이 티다. 십이 티 넘기고 요거 넘기면 이 점 사 십이 티다. 그래서 y는 이 자체에서 속도를 알 수가 있는 거고, 이걸 t로 미분을 해보면 dt의 dy는 뭐가 되겠다? 오가 된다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럼 길이의 변화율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면 y가 뭐냐 그러면 이 길이인데, 이 길이가 뭐를 의미할까요? 지금 우리 뭐 구했습니까? 이 점에 대한 이야기잖아. 얘가 이 점을 원, 시작점 기준으로 볼 때 요 점이 멀어지는 게 바로 y 값이기 때문에 dt분의 dy가 알려주는 것은 끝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림자 끝점이 움직이는 속도를 구하여라. 이게 우리가 말한 dt분의 dy에서 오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책에서는 x라고 표현했던 이 부분, 그림자는 어떻게 생겼냐면 그림자는 y에서 x를 빼주면 되죠. 맞습니까? 그러면 그림자 dt의 d 그림자는 dt의 dy가 되고 dt의 dx다. 이거 삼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이거 오라고 구해놨잖아. 그래서 이가 된다, 이런 형태로. 뭐를 물어보든지 간에 이거를 그림자를 구하는 것보다는 우선 이 점, 끝점을 구하면 그림자 자체는 그닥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죠. 교재 칠십칠 다시 일 번 이거 지금 바로 한번 풀어보세요. 일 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여백에다가 풀어보고 바로 풀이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 x의 속도가 주어져 있죠. 디티의 디엑스는 구십으로 주어져 있죠. 그 다음에 비례관계를 써볼 텐데 이거는 워낙 쉬우니까 일 점 오구 삼이니까 두 배죠. 그럼 여기도 x가 될 테고, 음, y가 이엑스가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어, x 대신에 두 배 하면 여기서 바로 y의 변화율은 백팔십이다. 실제로 이게 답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좀 애매하네요. 매개 변수로 x를 표현을 해보면 아까 한글로 표현했던 부분, 아, x에 대한 길이는 구십 곱하기 시간에 따른 t라고 표현할 수 있겠구나. 그거를 여기에다 대입을 하게 되면 y는 백팔십 티가 되고 이거를 미분하게 되면 디티분의 디와이는 백팔십이다. 이게 공식적인 풀이겠죠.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학교 시험에서는 아마 이렇게 일 점 오나 삼에서 정확한 칼 같은 두 배 문제가 아니라 숫자는 조금 다른 우리 여기 대표 유형처럼 그런 형태로 나올 겁니다. 다 그림자 문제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자, 요 방금 뒤에 그 잘라 붙인 동심원 문제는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호수는 동심원이 없는데 돌을 던지는 순간 시작이 되잖아. 그 말은 뭐냐 그러면 초기 반지름이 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구에다가 풍선에 넣는데 우리의 상식에서 풍선은 시작되는 점이 영일 것 같지만 이라고 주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는 시작되는 반지름이 애초에 좀 존재한다라는 거, 그 차이를 조금 뭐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지름이 우리 저 그 그냥 표현을 볼까요? 반지름 알 제로, 시작도 안 한 알 제로가 이인데 구에다가 풍선을 넣으면, 풍선에 공기를 넣으면 반지름이 초당 이 밀리미터가 늘어난대요. 그래서 여기는 센티미터로 바꿔보겠습니다. 초당 이 밀리미터가 늘어난다. 변화율을 구해야 되고요. 그럼 센티미터로 표현을 해볼게요. 시간이 일 초가 지나면 어떻게 될까? 알 원 할까요?
점 이 밀리미터.
이 더하기
아,
영, 영 점 영.
밀리미터하고 센티미터 차이는?
백, 백,
십 밀리미터인가? 십,
십, 십 밀리미터가 일 센티미터.
아, 십, 십, 십.
헷갈리네.
이 더하기,
영 점 사
그래서 R에서 T초가 지났을 때 반지름이 이 더하기,
영 점 이
이게 우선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반지름 표현이 되었다. 그러면, 그러면 겉넓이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사 파이 알 제곱? 맞나?
사, 아, 무슨 세제곱인데 아닌가?
사 파이 알 제곱 아니야?
구의 부피는 사 파이 세제곱 맞을걸?
지렸다. 맞지?
어, 쌤 세제곱 아니에요?
삼분의 사
넓이는 무조건 제곱이지.
이건 부피잖아요.
부피는 세제곱이고.
삼분의 사 파이 알 제곱.
아, 너 그 구에 지금 넓이 부피 공식이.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맞지?
정확하지?
어, 근데 넓이는 왜 적은 거야?
넓이 일 번.
아, 맞네. 자나가지고.
자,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볼까요? 사 파이에 이 더하기 영 점 이 티의 제곱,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에 이 더하기 영 점 이 티의 삼 승. 미분하면 디티분의 디에스는 사 파이에 이가 내려와서 이가 되고 괄호에 대해서 일 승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실수하지 말라, 까먹지 말라, 요거 미분하면 영 점 이가 되고, 기억납니까?
예.
안 난다 보고, 에프엑스에 대해서 n승, 이거를 전체를 미분하면 n 내려오고 에프엑스의 엔 마이너스 일에 에프프라임엑스다. 사 파이는 상수니까 내비두고요. 이가 내려오고 이승이 엔 마이너스 일승 되고, 그 다음에 안에 알맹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미분식을 적어준다. 마찬가지로 디티분의 디브이는 삼분의 사 파이 계수는 그냥 적어주고 삼이 내려오고요. 괄호 제곱이 되고, 그 다음 알맹이 미분해라 영 점 이가 된다. 그 다음에 언제 t에다 뭐를 대입할까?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가 되는 t는 과연 얼마입니까? 이 더하기 영 점 이 티가 삼이 된대요. 그래서 t는 얼마?
오.
그래서 여기에다 오를 대입합니다. 넓이의 변화율 S'에다가 오를 대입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뭐 요거는 합쳐서 팔 파이 적을까요? 그래서 여기 오 대입하니까 삼의 일 승 <clears throat> 곱하기 영 점 이 그 다음 여기 V에다가 미분한 다음에 오를 대입하세요. 삼은 약분하고요. 사 파이 오 대입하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영 점 이. 이런 거 까먹으면 안 되죠. 이해됐으면 동심원으로 한번 가봅시다.
피씨방 가지 마라.
자, 여러분들한테 뭐 풀어보라고 하고 싶은데 시간상 내가 한번 풀어볼게요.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기 때문에 동심원 중에 시작되는 게 말이 없죠. 아, 시작이 영인가 봐요. 그래서 알 제로, 반지름 알 제로는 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 초당 이분의 일 미터 비율이라 그랬으니까요. 알티는 시간에 따른 반지름은 이분의 일 티인 것 같고, 넓이죠. 넓이. 그 다음에 사 초가 지났을 때 가장 바깥쪽 동심원의 넓이, 시간은 어떻게? 티는 사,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현재 상황, 어떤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상황에서는 티가 사일 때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 다음에 넓이를 물어보죠. 동심원의 둘레 문제일 수도 있고 넓이일 수도 있는데, 넓이는 어떻게? 원넓이가 이건 고민할 이유가 없죠.
파이 r 제곱
대입을 해보면 시간에 따른 넓이식이 파이 알티에 대해서 이분의 일 티에 대해서 전체 제곱. 쉽네요. 미분해 볼까요?
파이
자, 여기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사분의 일이 원래는 사분의 파이가 앞에 있다 생각을 하고 t제곱 미분하니까 이티가 되는 거죠. 근데 뭐를? 사 초일 때 넓이의 변화율 물어보죠. 그래서 이 파이다. 쉽네요. 자, 십 번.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이 있습니다. 시각 T에서 위치는 위치가 주어져 있죠. 위치가. 어디 있다 합니다. 근데 반대 방향이 무슨 의미일까? 수직선은 하나로서 통일해서 그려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오! 아닌가? 아! 곱하면 영보다 작다? 아, 크 작다.
그러니까 이, 어, P점을 표현을 해보니까 시간에 따라서 이런 형태로 움직이더라 라고 생각을 합시다. 단순하게. 그 다음에 Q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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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형태로 움직인다 그러면 어느 순간 그냥 우리가 좀 지어내서 생각을 해보면 여기까지는 서로 같은 방향으로 가다가 여기를 지나면서부터 시간이 갈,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동안 얘는 뒤로 가고 있고 얘는 앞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 맞죠?
그 다음에 다시 시간이 바뀌면서 얘도 앞으로 얘도 앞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여기서는 뒤로 꺾였는데 얘는 계속 앞으로 가고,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는 반대 방향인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서도 반대 방향인 거고, 이런 의미인데 방향에 대한 이야기는 그러면 P가 정방향으로 간다를 뭐로 표현하나요? 미분해서 양수되면 되죠. 후진한다를 미분해서 음수가 되면 되는 거잖아. 그렇다면 서로 반대 방향이라는 말은 F'의 T와 G'의 T가 음수가 된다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이든 마이너스 플러스이든 반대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딱 식 하나는 이거입니다. 반대 방향. 적어봅시다. F't는 바로 미분해서 적으면 사 티 마이너스의 이, G 미분해 보게 되니까 이 티 마이너스의 팔, 영보다 작다. 상수는 약분해 버립시다. 여기서 이 약분하고 여기에서 이 약분해 버리면 이 티 마이너스의 일, 티 마이너스 사, 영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니까 요 값, 요 값 사이 값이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서부터 t는 사 사이에 있, 있다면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거죠. 간단하죠.